안녕하세요. 잼스톤 TV입니다. 경기도 수원에서 민영분양 사전청약을 진행합니다. 사업지는 현재 기관추천 특별공급 진행 중입니다. 해당 자료에 따르면 9월 30일에 사전청약 모집 공고 발표하며 특별공급 접수는 10월 11일입니다. 단지는 수원당수지구 두개블록 현장으로 1,149세대 규모에 해당합니다. 수원당수지구는 남쪽으로 호메실 지구가 있으며 인근 지역에는 신분당선 홈의 실력이랑 KTX 어천역 등이 추진 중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초등학교 용지와 대규모 공원 등이 예정됐으며, 대규모 택지개발 지구에 해당하는 당수이 지구 개발이 추진 중입니다. 사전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수 있으며, 거주한 기간에 상관없이 수도권의 50% 물량 배정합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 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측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85 이하 청약 가점제 100%, 전용 85 초과 가점제 50%, 추첨제 50%로 당첨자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 통장 가입 기간 24개월 이상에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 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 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 기간 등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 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처분 조건부 세대 중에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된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6개월 내로 기존 주택 처분해야 합니다. 사전 청약 당첨자는 본 청약까지 주택 수 요건 등 자격을 유지해야 하며, 당해로 신청하는 분들은 본 청약까지 해당 지역 거주 기간 충족할 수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전 청약에 당첨된 세대는 다른 현장 사전이나 일반 청약 신청이 불가능하며, 대신에 사전 청약 당첨을 포기하면 다른 아파트에 다시 청약하고 당첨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잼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